대구에서 올라왔습니다. 오늘 뭐 많이 많이 올 수도 있었지만 우리 정말 정말 대구에서 정말 열심히 하신 동지분들과 함께 오늘 17반 걷어서 자 기름값만 놓고 오기로 하고 그렇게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1년을 넘도록 1년 8개월간 그렇게 태극기를 들고 다녔지만 그것이 다 뭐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태극기 들 때는 제가 최고 막내였습니다. 제가 다 어르신들이고 최고 막내였어요. 아무도 그렇게 모자 푹 눌러 쓰고 마스크 끼고 얼굴 아무도 안 보여주려고 인사도 안 하고 뒤에 처박혀서 버스만 타고 다녔습니다. 왜냐? 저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60대 두 마리 개보다 못한 인간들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그렇게 태극기 들고 다닌 거예요. 어르신들 따라간다고 머릿수 하나 보태주겠다고 다녔는데 다니다 보니까 절대 지는 싸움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는 싸우면 할 수 없어요. 저는 아직까지 싸워서 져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집회를 가서든 어딜 가서든 누가 저한테 시비 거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 골목 떼고 가서 죽여버리거든. 그러니까 저는 염려 없습니다. 항상 제 뒤에만 따라다니세요. 시비 붙으면. 저는 항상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이 62마리 개보다 못한 인간들 반드시 처단하기 전까지는 저 장순종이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힘이 없고 기력이 떨어져서 나가시더라도 저는 그 꼿꼿하게 남아서 우리 조 대표님 도와서 62마리 이 홍방자부터 시작해가지고 김성태 나쁜 놈 이거 저 유승민이 저 똥바른당에 갔는 유승민이 김무성이 이런 새끼들 권성동이 하태경이 나경원이, 예, 나경원이 지도 여잔데 어떻게 자기 주인 등 뒤에 칼을 꽂을 수가 있습니까? 부모도 없습니까? 저거는 사진 한번 찍고 싶어서 박근혜 대통령님과 사진 한번 찍고 싶어서 금배지 하나 달고 싶어서 그만큼 애교를 부리고 굽신굽신거리던 것들이 막상 여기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저거는 중립이니 어떠니 이쪽 편도 아니니 저쪽 편도 아니니 극하면서 다니는 게 무슨 보수 우파라고 헛소리를 하고 다닙니다. 저는 분명없이 대구에서 왔습니다. 보수의 성지, 우파의 성지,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 시민들을 하루라도 안 깨우면 안 될 정도로 여기 다 모이신 분들, 우리 집회 오신 분들, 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 회사 다니시는 분들입니다. 오늘 여기 모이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회사 문 닫아놓고 가게 문 닫아놓고 왜 이렇게 나오겠어요? 제가 제 돈 써가면서 나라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 제 아들한테 부끄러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자식들한테 부끄러우면 아빠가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걸 원하기 때문에 저는 이 62마리부터 처부수고 문재인 이중대밖에 안 되는 저런 놈들을 다 모조리 척살시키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법도 없고 원칙도 없고 인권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닌 공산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공산국가 위에 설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애국시민 태극기 시민들 뿐입니다, 여러분. 없는 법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것은 우리 태극기 애국시민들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국민이다! 국민이 명령한다! 자한당은 해체하라! 우리가 국민이다! 국민이 명령한다! 자한당은 해체하라! 우리가 국민이다! 국민이 명령한다! 문재인은 퇴각하라! 문재인은 뒤져라! 우리나라 대통령은 오직 한 분! 박근혜 대통령님 뿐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대구의 우리 어린애들, 초등학교 우리 애 친구들한테 문재인이 누구냐? 제가 교육을 시켰습니다. 문재인이 누구냐 하니까 빨갱이요 아버지. 빨갱이 빨갱이. 저 앞에서 지나갈 때, 저 앞에 지나갈 때마다 제 아들 친구들은 문재인 빨갱이 하면서 지나갑니다.
제가 학교에 한번, 초등학교 한번 들어가면 선생들 제 얼굴을 못 봐요. 한번 나한테 혼났거든. 문재인이 대선 나왔을 때 문재인 얘기 꺼내는 바람에 학교 선생들 내가 박살 내붙습니다. 내가 무조건 문재인이 잡고, 예? 이 자한당 이거 더러운 것들 해산시키고, 그렇게 우리가 또 뭉쳐서, 저는 돌격대 자격으로 왔지만 돌격대가 뭔 필요 있고 역토위가 뭔 필요가 있습니까? 우리는 오로지 대한애국당 당원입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대한애국당 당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조원진 대표님만 보고 믿고 따라가면 반드시 승리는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한당은 해체하라! 자유한국당은 해체하라! 사기꾼 자유한국당은 해체하라! 감사합니다.